오늘 뚝배기는 무얼 할까 생각했는데 걱정할 거 하나도 없네. 어저께 하도 더워서 냉동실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니까 덜 닦여갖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냉동실이 완전히
물바다. 물바다가 됐어요.
그래서 있는 거 다 꺼내갖고 뭐 일부러 버리려고 생각을 하다가 아 쓰레기 봉투에 넣는 순간 아 아니지, 일부러 해동시켜서 먹는데, 그러고 이제 그냥 콩도 다 때려넣고 강낭콩도 때려넣고 또 고등어 뭐 버터 같은 것도 애끼다가 다 버리고 고등어 한꺼번에 다 때려넣고 이렇게 치즈니까 괜찮지. 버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맛있게 먹어야지. 쌀도 맨날 그냥 한 컵만 했는데 콩을 많이 넣으니까 세 번 먹을 게 되네. 음, 맛있어. 근데 오이지는 빼놓을 수 없지. 김치는 안 먹어도. 음, 더워서 죽겠다. 뭐에 피곤한지 아침에 일어나니까 임파선이 섰는데 좀 쉬고 나면 낫겠지 뭐. 오늘도 바쁘다. 카페 근무 오전에 나가서 또 세 시에 복지관 가서 봉사자 인터뷰 기사 올리고 또 뭐 있나? 응, 세 시 반에 심오란 프로젝트 또 아이고 내가 바빠 바빠.
늦장마가 들었는지 요즘은 매일 비다. 바깥에는 울타리콩 하나 화분에 쑤셔 넣었더니 싹이 터갖고 제법 잘 올라간다. 가을에는 콩 좀 따먹을 수 있으려나?